수능 최저학력 기준 중요하죠. 근데 이것만 만족한다고 해서 붙는다. 물론 그런 학과들도 더러 있긴 합니다만 많진 않아요. 자, 그런데 수능 최저만 만족하면 논술 붙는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제일 만만하게 보는 한 개 3등급 수능 최저, 가천대나 삼육대죠. 논술 당일 결시자하고 수능 최저 불만족자까지 합치게 되면 보통 한 50% 정도 된대요. 그러면 경쟁률 40대 1이 20대 1로 되는 거예요. 그래도 높잖아요. 이 한 자리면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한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최저는 중요하긴 하나 경쟁률을 급격하게 떨어뜨리지는 않으니 수능 최저만 믿고 논술 준비를 등한시하는 경우가 없기를 바랍니다. 최저학력 기준은 중요해요. 자, 이거는 맨 마지막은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 내가 논술이 충분히 대비가 된 것 같진 않아. 그냥 대박을 노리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 논술이 어려운 대학으로 가세요. 논술이 어렵다는 건 이거 도 아니면 뭐예요? 이게 100점 기준으로 대학들이 발표하잖아요. 90점대 있는 대학들은 이거는 논술 거의 만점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나한테 굉장히 불리하죠. 이 점수가 쭉쭉쭉 떨어져서 한 여기까지 나오는 대학들은 이 확률은 반반이잖아요. 이게 이런 대학이 있습니다. 말씀 못 드리는데 이런 대학들 잘 찾아보세요. 그러면 나도 못 쓰고 남도 못 쓰니까 의외로 나한테 좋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